안녕하세요. 어, 예비 우리 후배 선생님들. <laughs> 아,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장수생 스타일이어서 어, 여기 계신 선생님들은 아마 좀 초수 선생님들이 많으실 거라고 듣지만 또 이 영상 보시는 선생님들은 장수 선생님들도 많으시니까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제목에서 보이듯이 저는 엠비티아이 중에서 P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계획적인 사람이 아닌데 계획적인 사람인 것처럼 생활을 해서 좀 공부법이 좀 독특할 수 있는데 한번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는 아까 선생님께서 소개를 자세히 해주셔서 좀 여기 이 제 연대기를 한번 <laughs> 가져와 봤는데, 우선 첫 번째는 어, 이천십팔 년에 제가 서울에 응시를 했었는데, 어, 일 차는 상당히 저는 고득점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서 초수였기 때문에 너무 오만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학교 뭐 수업 경력도 없고 그래서 조금 아쉬운 채탈에 이렇게 고배를 마신 뒤에 슬럼프를 겪게 됐어요. 그래서 아, 제가 그렇게 막 심지가 굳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실패 경험을 하자마자 조금 많이 슬럼프를 겪어서 아, 이제 학원을 다니지 못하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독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계속 꾸준하게 이한팀 선생님들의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강의로 이제 독학을 하기 시작했었는데, 어, 그때도 서울이 너무 좋아서 서울을 지원했지만 그때는 또 마음이 좋지 않았던 상태여서, 어, 그때는 아예 일 차 탈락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마인드 컨트롤 극복 방법을 위해 저는 과감하게 시간 강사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어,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곳을 다닌 게 아니라 아예 두 곳을 다녔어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초수생이시고 나중에 기간제나 시간 강사 지원하실 때 조금 공고문을 보면서 좀 느끼실 텐데, 요즘에는, 어, 기간제 선생님들보다는 시간 강사를 많이 뽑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중국어 교과의 특성상 시간 강사에 대한 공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기간제 선생님에 대한 공고가 별로 없기도 했고, 그리고 저도 아, 그냥 학교 경험을 먼저 쌓아보자 라는 무, 무작정 <laughs> 이렇게 결심을 했기 때문에 시간 강사를 먼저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서울 티오가 굉장히 적었었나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오래돼서 그때 경기 한번 써보자 해가지고 과감하게 써봤지만 역시나 이때 당시 여러분들도 기억하시죠? 코로나 이제 막 시작하던 시기여서 공부를 제대로 못했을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어, 학교 수업에 대해서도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예비 합격하시면은 당장 학교에서도 원격 수업도 해보셔야 되고 나중에 혹시 모르니까요. 그리고 blended 수업도 해보셔야 되고 이러는데 이때 당시가 그때 처음 시작했던 그 시기였어요. 그래서 어, 공부를 굉장히 집중 못했고요. <laughs> 그래서 탈락을 했고 심지어 다음 연도에는 티오가 없었던, 어, 절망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아예 응시조차도 못했던 시기였는데, 어, 그래서 저는 아예 기간제를 해보자라고 또 결심을 해서 이 올해, 아, 작년에죠. 작년 상반기 일 학기에는, 어, 고등학교에서 기간제를, 어, 진행한 다음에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올인을 한 상, 그런 경우였어요. 그래서 다행히 이번에는, 어, 일 차에 굉장히 고득점을 <laughs> 운 좋게 받고, 어, 최종 합격을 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아까 선생님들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의 실패의 원인이 계속 뭘까라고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어, 이 당시에는 <laughs> 제가 수업 경력이 많이 없다라는 것에 제 굉장히, 어, 자괴감이 들어서 수업 경력을 쌓고 싶어서 이런 경험을 쌓았던 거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또 탈락했을 때 아, 내, 나는 왜 또 탈락했을까라고 고민했을 때에는, 어, 문법이나 어학 파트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물론 아까 선생님들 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문법이랑 어학은 모든 선생님들이 다 너무 잘하세요. <laughs> 그래서 아, 여기에서 내가 많이 실수를 해서 좀 고득점을 맞지 못했지 않았었나라는, 어, 자신에 대한 피드백이 있었기 때문에, 어, 이때부터는 좀 문법과 어학 위주의, 어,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장수생 선생님들 분들도 한번 여기 보시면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교육학을 간단하게 제가 했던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우선은 오전에 네 시간을 무려 투자했습니다. 아, 제가 앞으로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는 방법은 구월에서 십일월 올인 기간에 했던 방법이에요. 그래서 장수생 선생님들도 아마 기간제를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학교에나 혹은 이렇게 잠깐 짧게 오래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부 시간은 굉장히 과감하게 투자를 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교육학이 굉장히 약한 스타일이기, 약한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어, 좀 과감하게 많이 투자를 했습니다. 근데 공부 방법은 생각보다 많이 간단해요. 우선 원페이지 교육학이라고 하는 무슨 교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보면 좋을 텐데, 거기에서는 아예 한 페이지에 모든 그 이론, 하나의 이론에 대한 모든 내용이 담겨져 있는 교재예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소개로 받고 알게 돼서 이때부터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계획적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계획적으로 정리되어 있는 그런 교재를 많이 활용했고요. 그 다음에 암기할 땐 여러분 무조건 저는 눈을 감고 자신이 말로 인출할 수 있는 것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어, 그때 초수 때, 어, 즉답형 면-, 문제에서 어, 제 기억상으로는 기능론과 갈등론의 관점에서 학교에 대한 설명을 해보시오라고 하는 서울 즉답형 문제가 있었어요. 그때 저는 교육학이 아까 말했듯이 약했기 때문에 제 논리정연하게 설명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아, 내가 만약에 눈 감고 인출할 수 있을 정도로 설명을 할 수 있다면, 어, 이렇게 교육학에서도 그리고 나중에 즉답형 문제에서도 좀 강력하게 나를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눈 감고 누적 암기를 하는 것을 굉장히 추천드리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출, 모고 이런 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하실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강조드리는 바이고요. 그 다음에 저는 삼, 삼 번에 보면은 역시나 피인지라 <laughs> 계획 없이, 어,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laughs> 이거 여러분 진짜 정리했던 게 저는 어, 이번 시험을 보면서도 느꼈어요. 혹시 이번 기출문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 굉장히 문제량이 되게 많았어요. 지-, 제시문이 길었고 그리고 쓰는 내용도 많아서 여러분들 처음 공부하실 땐 개요도 작성 굉장히 중요하지만 장수생분들은 개요도 없이 바로바로 문제 읽었을 때 모의고사를 바로바로 풀 수 있는 그런, 어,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교육학은 일 점밖에 감점이 되지 않았고, 어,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답변을 쓴 다음에 이제 다음번 중국어 수업 어떻게 내가, 아, 시험 어떻게 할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시간이 좀 남았었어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개요 없이 한번 나중에, 나중에 한 구십일월 때 그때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제가 백, 백 번 말해봤자 못 알아들으실 것 같은, 어, 느낌이라서 제가 했던 걸 가져와 봤는데, 우선은 여기 어, 이 부분을 보면은 그 교육학 주제에 대해서 제가 그 모의고사 같은 걸 풀었을 때 모의고사 문제와 그리고 모의고사 모범 답안 그리고 그 선생님들께서 제출해 주시는 그런 해설지를 이렇게 하나의 한눈에 보게 원 페이지로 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는 뭐 한눈에 보는 걸 좋아한다 라고 하는 스타일이시면 이런 스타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문법은, 어, 공부 시간은 한 두세 시간 잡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 방법은 오문장 스터디, 선생님들께서 해주셨던 방법 거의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판서노트를 저는 재구조화를 했습니다. 장수생 선생님들은 공감하시겠지만 판서노트 이한팀에서 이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판서노트가 이만큼 쌓여요. 그래서 이거를 감당할 자신도 없고, 그리고 상당히 이렇게 중복되는 내용도 많지만 계속 계속 추가되는 예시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우선 첫 번째 오문장을 할 때는 이렇게 스터디를 했었고요. 어, 그 저희가 암기했던 그런 어법점들을 이렇게 한번 써보는 거, 그리고 여기 밑에는 그 스터디원이 써준 그런 답변 같은 거를 참고해서 계속해서 이거를 무한적으로 해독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제가 판서노트를 재구조한 그걸 예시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삼, 유월 이후로부터 그 문법 특강을 듣게 되는데 이것이 다 그 어법점에 대한 번호예요. 그래서 이 번호를 여러분들이 보신 다음에 아, 나는 이 만약에 상태 형용사 관련돼서 이렇게 묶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재구조화를 해서 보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판서노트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재구조화를 한다면 빠르빠르게, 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선생님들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저도 색깔 스티커를 굉장히 잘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스티커는 아, 뭔가 진짜 잘 나올 것 같다 라고 하는 거였고, 이 파란색 스티커는 제가 전, 진짜 잘 안 외워지는 거, 이런 걸 체크해서 저는 이 노트를, 어, 구월 달부터 계속 작성을 해서 그 저 일 차 직전까지 계속 보았고, 시험장에서도 대기를 하잖아요. 그때 이거를 계속 계속 꾸준히 보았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해 주셨던 참고서적들이 이렇게 있어요. 혹시, 어, 이렇게 찍고 싶으신 분들은 잠시 시간 드릴게요. 아마 선생님들께서도 다 보셨던 교재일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어, 바이두 예시라고 하는 거는, 어, 그냥 바이두에다가 여러분들이 그 해당하는 어법점이라든지 그런 문법 그런 명칭들을 적으면은 예시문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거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 어학은 똑같이 한 세 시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똑같이 또 재구조화를 판서노트 재구조화했고요. 그 다음에 바이두나 혹은 논문, 교과서에 있는 예시를 확장하는 것을 굉장히 중시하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어학은 확실히 확장된 예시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실 때에는, 어, 좀 어법점이라든지 어학이라든지 굉장히 간단하고 기본적인 문장을 배울 텐데 나중에 시험지 모의, 모의고사지를 보면은 막상 쓸 때 이렇게 적용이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예시를 많이 알게 되면 저도 그걸 좀 당황스러움을 줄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예시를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무조건 백지쓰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저는 백지쓰기 덕분에 눈 감고 암기하고 백지쓰기를 한 덕분에 저의 머릿속에 그 내용들이 잘 기억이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것도 제가 했던 그 판서노트 재구조화의 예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자 부분을 볼 때 다양한 예시들이 있어요. 한자 부분들은 이제 좀 출제 가능성이 좀 적기도 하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예시들을 많이 많이 이렇게 모아가지고 계속 추가하면서 예시를 넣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서노트를 이런 식으로 재구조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 이것도, 아, 이거는 백지쓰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제 리스트를 받게 되잖아요. 이한팀의 가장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주제 리스트를 바탕으로 이제 주제 리스트만 봐도 내가 이 내용들을 다 암기할 수 있을 정도로 쓰시면 돼요. 근데 이때 저는 이 파란색 부분은 예시고 이, 이 부분은 핵심 키워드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이 인출을 한다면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키워드가 잘 채점될 수 있도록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 교과 교육은 <laughs> 십 분이라고 <laughs> 적혀 있는데, 어, 여기 선생님들께서 놀라실 수도 있고 공감하실 수도 있는데, 어, 교과 교육학은 솔직히 공부를 잘 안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시험 직전에 저는 벼락치기로 단기 암기를 하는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어, 비중이 적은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또 혹은 기입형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이 부분은 좀 공부 시간을 최대한 줄이고 문법과 어학을 조금 늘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판서노트 키워드는 여러분들이 이제 파, 받으시면 알겠지만 파란색 부분 있잖아요. 네, 그런 파란색 부분들을 그냥 무조건 암기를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곧 요런 요런 부분들을 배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장수생 분들은 이미 지겨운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항상 이렇게 습관화처럼 그냥 재미없어도 보고 눈에 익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문학사는 어, 저는 어, 문학사 공부량이 좀 많았었는데 이때는 초수생 때는 좀 많, 많았다가 또 안 하다가 이러니까 좀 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과감하게 또 시간을 늘렸습니다. 그래서 이주연 선생님께서 이제 계속 커리큘럼을 진행해 주실 거예요. 그때마다 독해 목록 작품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많은 게 제가 한번 추려보니까 한 고전사문 육십 개? 그리고 고전시가 한 백오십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목록 작품들이 이제 그 강의 계획서마다 이렇게 적어주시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 작품 한번 내가 한번, 어, 봐야겠다라고 해서 체크 체크를 했었고, 그다음 해독할 때 저는 무조건 한글 먼저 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 모의고사 문제를 보면 느시겠, 보면 아시겠지만, 어, 갑자기 중국어가 그 긴 글이 나왔을 때 당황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갑자기 한 줄을 읽었, 읽었을 때 아, 맞다, 이 내용이었지. 그러면은 한국어 내용이 갑자기 머릿속에서 스토리텔링 마냥 지나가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이 구절이 되게 중요했던 부분이 이제 곧 나올 거야 하면서 이렇게 읽혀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 한글 먼저 이렇게, 어, 뭔가 인출하듯이 내 머릿속에서 인출하듯이 공부하시면은 금방금방 읽을 수 있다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형광펜 자주 사용하셨다고 했던 거 저도 그 적극적으로 활용했고요. 그 다음에 단어 색깔을 다르게 했다라고 하는 거를, 어, 좀 여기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렇게 공부했어요. 그 이주연 선생님의 그 프린트라든지 보면은 이렇게 원문과 해석, 그 백화 해석, 그리고 이렇게 한글을, 어, 주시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받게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제 아예 저만의 데이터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표로 정리해서 배웠, 아, 공부를 했었는데, 이때 이런 빨간색 부분 그리고 노란색 부분마다 저만의 규칙을 정해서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문-, 모의고사를 봤을 때, 아, 이런 부분만 봐도 이게 떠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파란 부분, 노란 부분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 스터디원마다 한번 상의를 하셔가지고 중요도에 따라서 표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있는 그 독해모고 씨간장이라고 <laughs> 하는 제 표현이 있는데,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나중에 칠, 팔월 되면은 세미모고반을 들으시게 될 거예요. 그때 모, 모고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준 선생님께서 양질의 문제를 굉장히 많이 주세요. 그때 여러분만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 만약에 도, 동일한 소재의 문제가 있다면 이 동일한 문제, 문제, 문제들을 이렇게 아예 한 곳에 모아놨어요. 아까 원노트 방법이랑 좀 비슷해요. 그 다음에 이런 형광펜 분들, 부분들은 무조건 외우려고 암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답변을 여러분들이 그 모의고사 답지를 받을 거예요. 그 답지에 있는 문장들을 웬만하면 다 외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저는 빠르게 이제 이 차도 이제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이 차는, 어, 제 스터디원의 그 허락을 제가 받지 못해서 자료를 못 보여드리지만 대, 대략적으로는 이렇게, 어, 진행을 했었어요. 우선은 수업 재료를 제가 모은다고 지금 표현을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아까 선생님들께서 으쌰으쌰 했던 것처럼 저도 으쌰으쌰 해서, 어, 이 어법점이 나오면 우리 이거 재료 쓰자, 우리 이런, 어, 수행평가 방식이 나온다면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는 거를 저는 많이 선, 그 스터디원과 이렇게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꼭꼭, 어, 공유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이제 만능책을 여러분들이 만드시게 될 거예요. 그때는 이한팀 선생님들과 함께 이제 만드실 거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저는 기간제를 했었기 때문에 학교 공간을 활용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선생님들께 양해를 구하고 그리고 학교 공간을 활용해서 직접 이렇게 칠판에서 연습해보는 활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점수가 그렇게 실현 점수가 높지 않게 <laughs> 받은 게 제가 조건을 잘 못 보는 스타일이었어요. 어, 피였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어, 조건을 또 이번에도 누락을 해가지고 좀 감점이 크게 되긴 했는데, 어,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대한 부담이 좀 크다 하면은 일 차를 무조건 고득점을 맞, 맞겠다라는 그 다짐을 하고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영상 촬영은 여러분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장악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 시뮬레이션 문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양의 문제를 주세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어, 내가 다 연습해보겠다라는 마인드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많아서 시간도 촉박하고 여러분들이 하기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이걸 하고 나면 안심이 될 뿐만 아니라 갑자기 늘어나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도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어, 심층 면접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 어, 이재현 선생님과 그때 제가 이 차 강의, 아, 그 시뮬레이션 특강 때, 어, 한 거 보면은 <laughs> 선생님께서도 <laughs> 많이 웃음을 지으실 텐데, 어, 한 네 번째 시뮬레이션이 총 다섯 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번째에서도 제가 답변을 항상 버버버버 하면서 말을 못하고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다섯 번째부터 갑자기 말이 트여서 선생님께 어, 선생님 저 갑자기 말하고 싶은 말이 많아졌어요 라고 했었던 거 선생님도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갑자기 트이는 순간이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했었냐면은, 어, 정리보다는 확실히 암기가 먼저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암기할 때 그 여러분 혹시 아이폰을 많이 쓰시면은 이렇게 음성 기능 메모할 때 이렇게 타이핑이 저절로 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혹은 클로버 노트라고 하는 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내가 말하면서 이게 내 발음이 정확하게 여기 핸드폰에 인식돼서 타이핑이 되는지 그런 거 한번 해봤던 거 좋았고, 그 다음 단어보다는 문장부터 그냥 아예 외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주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그런 기출문제, 어, 모범 답안이 있어요. 그거를 중요한 문장을 형광펜 쳐서 무조건 외웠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법 꼭 추천드리고, 그 다음 교육 뉴스 스터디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스터디할 때 이런 교육 뉴스 스터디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제별로 있어요. 경기도는 굉장히 시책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즉답형에서도 말하려면은 재료를 많이 알고 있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인성교육 파트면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근데 이게 이번에 면접에서 출제됐던 분야이기 때문에 또 저는 이거 보면서 아, 내가 봤던 거 나왔다 라고 하면서 너무 기뻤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뉴스를 좀 많이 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어, 아, 면접 확장 스터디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거였어요. 어, 이것도 한쌤에게 많이 배웠던 부분이었었는데 우선은 멘토링이라는 부분을 제가 어, 문장을 외웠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내가 이 문장을 어디다 적용할까라고 생각해 보면서 그 스터디원과 함께 이렇게 확장을 시켰던 거예요. 근데 어, 이게 확장 안 된 부분은 뭐예요? 라고 한다면 이 차 준비 기간이 굉장히 짧고 너무 시간도 너무 촉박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선 주제만 저희가 골라서 그때그때 연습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연습을 했던 양이 여러분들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하루에 이십 개의 주제를 외웠었어요. 이십 개 주제를 외웠다는 거는 그만큼 육십 개의 문장을 외웠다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이 아, 너무 벅차서 그냥 이렇게 중요 주제를 했었는데 진짜 다행히도 요런, 요런 부분들이 이번에 또 면접 문제에서 출제가 됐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중요도 순으로 한다면 어, 충분히 확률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고, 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 면접에서 굉장히 점수가 너무 좋게 나와서 유지훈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도 이제 이 차 때 열심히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급하네요. 일단 마인드 컨트롤 마지막 부분 빨리 말하고 끝낼게요. 어, 우선은 저는 <laughs> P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마음이 여려요. <laughs> 그래서 어, 또 연애 사업도 그 접을 수가 없어서 도중에 <laughs> 연애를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지금도 다행히 하고 있고요. 근데 그때 어, 저는 힘들었던 경험들을 그 뭐 이렇게 연인이라든지 친구들이라든지 다 털어놨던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경험들 다 힘들었던 거 한번 털어보면서 아, 이 경험들 나 시간 강사했던 거, 그리고 기간제 했던 거, 그때 당시에는 조금 힘들고 슬펐지만 면접 땐 도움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임용 합격이 됐을 때 아, 나 이거 경력이 있었어요 라고 한다면 조금 더 나를 능률, 능률을 높일 수 있고, 그런 여러 경험들은 다 결국 나에겐 도움이 되니까 어떻게든 도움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단점을 점진적으로 보완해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어, 여러분들 나중에 합격자들의 그 이 차 그 시뮬레이션 특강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단 한 번도 다섯 번 동안 시간을 지켜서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면접 시간 때도 항상 시간이 초과돼가지고, 어, 울상인 표정이 많을 거예요. <laughs> 그때마다 아, 나는 오늘 시간을 꼭 지켜봐야겠다, 아니면은 아, 나 오늘 이 답변 꼭 해봐야겠다, 이런 것처럼 조금 조금씩 보완해 간다면 성취감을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이제 하, 아, 공부하다 보면 느낄 거예요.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건가? 라고 했을 때, 어, 저는 마인드 컨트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아, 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상황 없, 어떻게, 어쩔 수 없어. 해야 된다. 그리고 어떻게든 해낸다. 라는 말로 말, 마인드 컨트롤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연애사업 과정에서 알게 된 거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어, 나는 어, 진짜 가족분들한테도 털어놓기 힘들고 그렇다면은 스터디원들과 함께 그런 것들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엔 꼭 조언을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계속, 어, 이천십팔 년도부터 했었을 때 저희 스터디원분들이 다 붙었었어요. 저만 계속 떨어졌었고, 그래서 너무 마음이 힘들었었는데 그때 아, 이번에는 꼭 내가 진짜 너무 간절하니까 그 합격했던 선생님들 만나서 조언을 구해야겠다라고 해서 저는 평택도 가봤고 여러 가지 군데, 군데군데 가가지고 조언을 얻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내가 간절하다면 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게 굉장히 시간이 아까울 수도 있고, 어, 지금 공부도 빨리 해야 되는데, <laughs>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귀한 시간 내신 만큼 앞으로도 간절하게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께 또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